와우. 너무 잘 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게 됐네. 나이스 피닉스! 진짜 보여주네? 여기서 세레모니로 궁 한번 써주면 진짜 개간지인데. 야. <laughs>
오오오, 위에 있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와우! 봤냐? <laughs> 이게 나야!
홀리!
와, 웃었다. 뭐야? 어? 뭐야? 안 보여. 온도. 어? 사람들이 안 보이는데요?
1kill 남았습니다.
Heaven, last heaven, last heaven.
뭐야?
어?
오!
어?
어?
어? 어? 어?
어?
Heaven 하나 나왔음.
어, sorry, sorry.
떨어졌어?
아, 잠깐만, 아다리. 잠깐만, 신호 드릴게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오!
아직.
Holy moly.
그래, 좋아. 아주 박살을 내버리자고.
레이나님, 레이나님,
왜요?
적당히 잘하세요. 짜증나니까. 알겠어요?
네, 네, 네.
알겠냐고요.
Nice, 좋아요.
아, 117. 117, nice. CT 오멘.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사이클, 골라.
Last 어디야?
Nice!
CT 핑. Nice.
너무 좋았어.
와우, 씨.
와우.
원타 지렸다.
뭔데?
지렸다. 지릅니다. 죽여봐, 죽여봐.
눈을 가려주지. 시야를 훔치겠어.
망대. 오, 망대 오딘. 뺑 나잖아?
컷.
나이스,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야, 두 명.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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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어, heal 없어요. 30, 그,
저한테 줬어요. Nice.
어.
잠시만요.
네, triple D에 triple D, nice.
여기.
칼빵, 칼빵, 칼빵.
칼빵 가자? 칼빵해, 칼빵해! <laughs> 클립각.
잘못 깔았다, 씨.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번엔 없어.
아니야, 옆에 있어, 이거. 위에 있네?
뭐야?
오케이, 피했노.
오케이, 피엔노!
오케이, 노.
어, shit, 들어왔다. Under 있어, under 있어, under 있어. 아래 있는데.
컷.
Nice. 이득인데, 저거?
둘 컷.
하나 더, 하나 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튜브들, 튜브들. 튜브 다 있어.
셋.
Nice.
넷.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내꺼.
맞아, 레이나 할게. 내가 권총 들고 몸 대줄 때 일로 와.
Nice.
에이스! 바로 에이스!
설치. 시야 확보 중.
Ping 좀 찍어줄래요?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레게노다! 이게 레게노야.
내 도시.